근데 사실 지금 보면 이 살 먹어도 너무 맛있어. 껍질만 먹는다고 하는 사람들은 북경오리를 잘 모르는 거다. 살 얼마나 야들야들해 지금.
너무
아.
와.
내가 이런 것도 좋아해.
안녕하세요, 비밀이야입니다. 오늘 소개할 곳은 중국 Beijing에 위치한 베이징덕 전문점 리친카오야입니다. 보통 고급 식당에서 먹게 되는 북경오리, 베이징덕과 달리 오래된 옛 동네 허름한 가게에서 맛보는 베이징덕은 뭔가 색다른 느낌인데요. 전치덕 주방장 출신의 사장님이 내주는 터프하지만 맛만큼은 진짜인 베이징덕. 조금만 늦어도 웨이팅을 해야 하는 곳이라 오픈하자마자 제일 먼저 찾았습니다. 자, 이 리준카오야는 제가 알기로는 전치덕 주방장 하시던 분이 나와서 만들었다고 알고 있어요. 우리로 치면 뭐 평양면옥에서 나와서 진미를 만들었다 뭐 이런 느낌인가?
오, 예.
보시다시피 음식이 그냥 이렇게 터프하게 나옵니다. 네. 이거는 오리간 푸아그라, 그 다음에 오리 발, 이거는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.
서비스 없어. 포아그라, 오리발,
그 다음에 베이징 카오야 먹을 오이하고 파, 채소인 거는 저도 알고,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북경오리 소스인데 되게 이게 뭐 자두 같은 걸로 하죠.
오이스, 채소. 자두를 가지고 단맛을 내지.
예, 자두 소스입니다.
된장도 들어가고.
네. 이건 백합 뿌리랑 샐러리 볶음입니다. 요거는 지금 두부피 같은 거에 채소 넣은 거 같죠?
넣어가지고 마른 거야.
콘샐러드 시킨 겁니까?
스테이크집 가면 콥 샐러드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뭐.
아, 콥 샐러드.
<laughs> 네.
자, 맥주 한잔 합시다.
좀 이 정도면 괜찮아요.
포아그라.
포아그라. 근데 이제 강제로 비육시키지 않은 포아그라입니다.
발, 오리발. 술을 부어가지고 아마
예. 오리 신장이라고 합니다. 자, 이거는 오리 내장하고, 예, 오리 위, 뭐 창자 같은 거를 채소 등으로 볶은 요리입니다.
창자 볶음.
유린애가
닭고기인데 소스가 깐풍 소스?
되게 새콤하다.
비슷한? 네. 닭고기 요리입니다. 네. 아니, 중국에 와서 이렇게 비닐 여러 겹 깐 식당 보니까 참 그거 하다. 우리나라 지방 가서 보면 막 진짜, 진짜 두껍게 깔아놨잖아. 아, 좀 성의 없어 보이긴 하는데. 아, 닭 날개.
죽수 같은 거.
네가 계란 볶음.
主要是炒鸡蛋。
닭 맛있네, 닭날개.
아, 맛있는데요?
이거 맛있어.
응.
닭날개? 오리날개 아니야? 오리날개가 적혀있는데?
오리날개.
오리야?
오리날개라고.
저도 한번 볼게요.
야, 토마토 계란볶음입니다. 이거 너무 좋아하는 일행이 있어서 저도 좋아합니다. 네. 이거 세트 시킨 거 아니야?
네, 그런 것 같아요.
자, 이게 2인짜리, 그러니까 북경오리랑 여러 개 나오는 세트가 대충 한 7만 원 정도 합니다. 뭐 이런, 하여튼 이런 세트들이 이렇게 구성이 돼 있고, 뭐 3, 4명이 먹을 수 있는 게 한 9만 원. 네. 그 다음에 이런 단품들이 쭉 있습니다. 자, 뭐 맞춰서.
오리발 안 먹어?
네. 자, 그래서 나온 게 베이징덕 말고 요만큼입니다.
자, 이게 심장이에요, 심장.
그러니까 심장.
네, 심장이고.
맛있어, 많이 먹어.
자, 오리 심장입니다.
적은 것 같아요, 아주.
좀 터프하긴 하다. 확실히 껍질이 두꺼워. 그리고 여기 이제 북경오리가 이게 뭐 민노하고 괴노 방식이 있는데, 지금은 대부분 괴노 방식이라고 하는데, 그게 이제 전취덕에서부터 이어져 온 현재 주류를 이루는 방식입니다. 여기도 전취덕 출신이 만들었으니까 여기도 이제 괴노 방식이에요. 자, 제가 예전 블로그에 쓴 글을 찾아보면 괴노 방식하고 민노 방식이 있는데, 괴노 방식은 불 위에 오리를 걸어서 굽는 방식이고, 민노 방식은 연기하고 화로의 열에 의해서 천천히 굽는 방식입니다. 괴노는 어쨌든 전취덕으로 대표되고 청나라 궁정의 어선방에서 새끼 돼지를 굽는 방법을 본따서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민노는 이제 편의방이라는 곳으로 대표되는 방법이고, 불에 직화로 굽는 게 아니고 연기하고 그 오븐의 열로 굽는다고 하고, 그래서 살이 좀 더 연하고 즙이 좀 많은 편이라고 하네요. 네, 그렇습니다. 아, 이게 딱 볶으면 토마토 계란 올리고, 요거 딱, 요게 뭐야? 요게 지금 똥집이잖아. 지금 요거랑 딱 먹으니까 기가 막히네.
이건
이거 맥주를 마셔야지.
계속 내려가.
드시오가 아니시라니까.
자, 이게 북경오리.
하나 더 있다.
이렇게 여기는 껍질도 몇 개 주지만 살과 이렇게 같이 줍니다. 지금 보시면 껍질의 두께가 보이시죠?
다 걸고.
네, 누구 말대로 족발 같은 느낌이 분명히 있습니다.
이런 거 하면 이런 거 안 봐야지. 이렇게 두께가 이렇게 나오고.
네. 껍질하고 그 밑에 지방층 살코기. 이게 진짜 북경오리입니다. 네.
아유.
자, 요 껍질 먼저 먹어보겠습니다. 여기는 설탕이 없어서 소스, 자두,
설탕 나오면 이거 뭐라 그럴 것 같아.
아까 없다고 써 있는 것 같아요.
하도 많이 터지니까.
야당을 이것도.
피도 되게 터프하다.
북경오리의 영혼은 오이와
자, 요렇게. 맛은 있어요, 여기 다.
뚜껑이 안 질리는 것 같아요. 계속 먹는데도.
자, 이제 살을 바르고 나머지 부위는 이렇게 살짝 튀김 느낌으로 기름에 볶아가지고 갖다 줍니다.
소금 뿌려가. 그러니까 첫 번째로 나오는 거는 불을 내가지고 천천히 굽잖아. 불이 천천히 올라갈 거야. 두 번째부터는 불이 이미 많이 올라가 있을 거 아니야.
두 번째 정도가 맛있겠네요. 맛있겠네요.
아니, 첫 번째 최고 맛있지.
아, 그래요?
그 다음에 나중에는 뒤에는 왜 안 되냐면 손님 손해야 되잖아. 계속 돌 들어오니까 빨리 한다고. 그러니까 껍데기가 말라. 그러니까 이 맛이 아니야. 오후에 와보니까.
근데 사실 지금 보면 이 살 먹어도 너무 맛있어. 껍질만 먹는다고 하는 사람들은 북경오리를 잘 모르는 <laughs> 거다. 살 얼마나 야들야들해 지금.
딱.
보세요 이렇게. 예.
5번, 6번 먹잖아요. 근데 한국에서 북경오리 못 먹겠어.
나 안 먹잖아.
아니, 돈 많으면 뭐.
비교가 그냥 다 완전 다른 음식이니까 이게.
팔선에 가면 한 마리 시키면 그냥 딱 8개만 싸주잖아. 그냥 이거 딱. 와, 북경오리 진짜 야 빛의 속도로 없어진다. 누가 그렇게 빨리 먹는 거야?
나 두 개만 돼. 두 개 먹었어.
다 먹었어요.
잘 발라진 오리 튀김입니다.
이거는 그러니까 식용유 발라서 구운 게 최고 맛있어.
아, 근데 보기에는 되게 퍽퍽해 보이는데 정말 부드럽다. 전혀 안 퍽퍽하네요.
그러니까 찐 거를, 그러니까 찐 것처럼 돼 있는 거를 바깥에만 살짝 그걸 한 거지. 야? 된장장 먹어야지.
형님 드세요.
저는 목이나 이런 거 먹을게요. 네, 내가 뭐 송충이는 솔잎을 먹어야지. <laughs> 목이 안 뜯어진다.
용암이 없다.
<laughs> 왜 이렇게 딱딱해? 아, 맛있다.
나오니까 저녁에 더 맛있어.
아, 맛있겠다 여기. 딱 봐도 맛있어 보인다.
약간 족발 같은데?
그러니까 이건 완전 족발이네. 튀김 족발.
와, 먹어 먹어.
기름.
와.
아,
와.
내가 이런 것도 좋아하거든.
진짜 맛있다. 진짜 맛있다.
그러면 발 하나 더 먹겠습니다. 닭 잡아먹고 오리발 내민다. 솔직히 북경에 여기보다 맛있는 베이징 카오야를 찾기 어렵진 않지만 이런 분위기에서 맛보는 베이징 카오야는 왠지 특별하게 느껴집니다.